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백이십칠만 주가 거래되며 칠백 원 내린 오만 팔천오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래량의 강조, 조정 하락일 경우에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이 좋고 이에 반해 반등 및 상승을 할 때에는 거래량이 증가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제보다 또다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오늘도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HLB는 현재 코스닥 지수 흐름도 따라가지 않고 있고 제약바이오 테마 흐름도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테오젠이 최고가를 경신하는 등의 모습을 보였었지만 HLB는 그 흐름조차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성이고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것인데 HLB는 신뢰도도 잃었고 또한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코스닥 지수가 상승할 때에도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테마가 상승해도 그 상승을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아주 최악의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가 흐름은 상방 세력, 하방 세력, 즉 세력들의 의지, 세력들의 마음대로 움직이게 되는데 현재 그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방 세력 같은 경우 아직까지는 방관하고 있고 그리고 하방 세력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하락시키고 저가에서만 물량을 확보하는 등의 이러한 모습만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거래량이 백이십칠만 주밖에 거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다시 코스닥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칠백 원 하락, 그리고 음봉으로, 그리고 HLB 일봉상 모습이 아주 위태위태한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가지수 이평 기준 오일선마저 깨버리면서 종가상 마감되었는데 이 오일선이 깨져버리게 된다면 이 오일선이 저항선이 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오일선 저항선을 맞고 계속 하락하는 이러한 주가 흐름이 되기 때문에 정말 골치가 아파집니다. 어떻게 해서든 내일 다시 한번 이 오일선을 회복하고 탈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HLB는 계속해서 의미 있는 가격대 육만 원 돌파 안착, 그리고 이십일선 터치, 이백사십일선, 십일선 저항선을 뚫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했었는데 전혀 그 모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미 있는 가격대 육만 원, 그리고 이백사십일선, 십일선 이 저항선들을 넘지 못하고 이 저항선 아래 계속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거래량을 줄이며.
이제 유월 사일 조정 하락일 때 하락 브레이크를 잡기 위해서 양봉 이 모습이 나왔었는데 이 양봉 아래꼬리 부근, 저점 부근 오만 사천칠백 원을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으나 오일선도 이탈했고 그리고 육만 원 상승해야 할 자리에서 상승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서 빨리 의도적 상승으로 육만 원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이런 선들을 돌파하는 모습을 꼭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현재 HLB 일봉상 모습은 계속해서 알려드린 대로 십구 년 유월 급락 이후에 칠월, 팔월 이 주가 흐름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모습을 먼저 보게 되면 이때에도 위암 임상 관련해서 하한가, 점 하한가를 기록하고 저점 부근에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고 손바뀜이 이뤄졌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주가는 이렇게 그렇게 큰 거래량 없이 계속해서 주가는 횡보, 박스권 횡보의 모습, 그리고 저점을 살짝 이탈시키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팔월, 팔월 초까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렇게 이십일선 터치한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한번 이런 지지의 모습을 보이고 그 뒤에 다시 거래량을 이렇게 증가시키면서 반등 및 상승, 그리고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그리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자 주가가 팔월 중순 이후부터 급격하게 이러한 상승, 즉 급락 이후에 한 달 반 정도가량 이 이십일선 급락 때문에 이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죠. 이 이십일선을 기다리고 터치하고 그리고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이러한 패턴대로 현재의 모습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십구 년과 마찬가지로 이십일선이 빠르게 내려오고 그리고 이십일선을 터치하고 그 이후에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 안착, 그리고 육만 칠천백 원 이 점 하한가, 시가, 종가 부근 이 저항선을 뚫고 그리고 돌파 안착하자 여기 칠만 원 위에 그리고 구만 원 아래 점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빈 공간을 메꾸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오늘 HLB 주가는 철저히 육만 원 아래로 주가를 눌렀고 외국인 창구에서는 저가에서 프로그램 매수로만 저가에서 물량을 확보하는 이런 형태만 나왔기 때문에 HLB가 외국인의 매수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지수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약바이오 테마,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칠백 원 내린 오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외국인 창구 매수가 나왔지만 이것은 저가에서 물량 확보만 했기 때문에 이 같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호가창도 오늘 계속해서 의미 없는 가격대에 물량을 계속 올리면서 특히나 오만 구천사백 원, 오만 구천삼백 원 이 가격대에 어, 만주, 팔천주, 구천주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그 위에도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쌓아놓고 위로 오만 구천오백 원을 넘지 못하게끔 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들어서 오만 구천오백 원을 분봉상 모습에서 세 번의 이런 돌파 시도를 했었지만 이 가격선을 넘지 못하고 아래로 내려왔고, 이제 호가창의 모습도 매수 물량을 엄청나게 몇만 주씩 쌓아놓으면서 위로보다는 아래로 내리게끔 하는 이런 모습을 하루 종일 이런 호가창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HLB 주가가 칠백 원 하락한, 그리고 HLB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를 누르고 저가에서 매수만 하는, 역시나 HLB 주가를 관여하고 결정하고 있는 주체 외국인 창구에서 이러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외국인 매수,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왔지만 HLB 주가는 전혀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 마감하는, 예전부터 알려드렸었는데 이 외국인들의 매수, 프로그램 매수, 특히나 이 매수가 상승을 위한 매수세, 시장가 매수세가 나오면서 저항선도 뚫고 이러한 큰 장대 양봉, 이러한 모습을 외국인들이 만들어 주었었는데 현재 그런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HLB 주가가 계속 육만 원 아래에 머무르고 있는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HLB 주가는 오일선도 이탈하고 계속해서 육만 원 아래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오만 사천칠백 원 양봉 아래꼬리 부근을 위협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어떻게 해서든 내일 양봉으로 오일선 회복, 그리고 육만 원을 다시 탈환하는 그런 모습을 꼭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HLB 주봉, 월봉, 그리고 분봉 흐름, 일봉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밤 열 시에 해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으로 저에게 영상 제작 힘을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